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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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곧 떠나야 해.
누구시죠?
널 이제 볼 수 없을지도 몰라.
왜 그런 슬픈 말을 하세요?
아가, 정말, 정말 사랑해.
진작 어서 조치를 취해.
빌어먹을, 숨을 안 쉬어!
뭐든 해보란 말이야.
틀렸습니다. 더 이상은 손쓸 도리가... 어, 뭐야? 무슨 일이지? 주, 주군! 죄송합니다.
세인.
안 됩니다, 주군!
고작 이런 것 때문에 세인이 죽어야 했단 말이냐! 세인.
카엘, 우리 아이예요. 부디 네모까지 많이 사랑해주세요.
어, 어, 머리야.
카라바님?
자세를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. 불편하게 안으시면 아기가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.
이렇게
아이, 저 그렇게 목을 잡으시면 부러지는 게.
이렇게 안으면 되는 건가?
아저씨 완전 못해!
아휴, 나도 아기는 안을 줄 아는데 아저씨 나이 먹고 뭐 한 거야?
아르첸, 해치워라.
네, 주군.
당신들 진짜 육아 배우러 온 건 맞아?
자네는 그런 반푼이들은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하는 거나 확인하도록.
제길 저리 안 비켜!
제발 이놈 좀 어떻게 해봐요!
에휴, 난 아무래도 다시 태어난 것 같아. 정신이 들었을 때 여기가 병원인 줄 알았는데 그 사람, 헐.
목을 받쳐주되 살짝만 이렇게 맞나?
내가 칭얼거리기만 해도 뿅 하고 나타나는 그 남자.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매우 만족스러워.
아.
그나저나 슬슬 배가 고픈 게 그 잘생긴 양반이 나타날 때가 됐는데. 안 돼! 아기가 되어버리는 바람에 참지를 못하겠어.
뭐야, 자고 있지 않았어?
아까는 잘 자고 있었는데.